안녕하세요, 임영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니, 영웅님, 어떻게 이렇게 먼 길을 이렇게 부산까지 이렇게 먼 길을 오셨어요, 어떻게?
네.
네.
아, 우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임영웅입니다. 아, 지난번에는 서울에서만 해가지고 부산에는 제가 못 왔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너무 아쉬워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싶어서 이렇게 부산까지 찾아오게 됐습니다.
네, 바로 여러분들이 그 행운의 주인공이십니다. 그렇죠.
그리고 여러분 눈치채고 계셨죠?
네! 어떻게 하셨어요? 지난번에 했어요. 아, 이분들은 이번 주 그냥 티켓 다 끊어놓으신 분들이에요.
네, 대단하십니다, 진짜.
그렇습니다. 그렇죠. 요즘 극장에 아주 우리 임영웅 돌풍이 이렇게 불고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우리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오늘 22만을 넘겼다고 합니다.
네.
정말 그야말로 흥행 신기록을 일으키고 있는데, 영웅님 기분이 어떠세요?
네, 너무 행복하고요. 꿈 같습니다. 네. 아니, 근데 여러분 진짜 콘서트장에서 보시는 것처럼 막 노래도 따라 부르시고 엄청 막 뛰고 그러셨다면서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저 또 그거 궁금한데 그 춤도 다 같이 췄는지 궁금하거든요, 저는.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할 수 있어요? 시작! 춤 아세요?
이야, 감사합니다. 아니, 음악이 나오면 음악을 틀 수 있으면 여러분한테 춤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여기 음악을 따로 틀 수가 없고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세요. 자, 춤 뭐였지? 하나, 둘, 그댄
나의 친구야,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줘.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. Shining star, don't stop baby, 평생 너와 함께 하리라.
이걸 어떻게 할 거야?
감사합니다.
자, 그래서 이렇게 우리 임영웅 씨 오셔서 이렇게 홍 챌린지까지 이렇게 완전 역주히트가 아닌가 싶은데요. 자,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자, 오늘 이 순간을 위해서 영웅님이 우리 영웅시대를 만난다고 해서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, 소개해 주세요.
네.
네.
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어떤 선물 준비하는 거예요? 네.
제가 사인을 좀 했어요. 10분께 제가 사인을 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5분? 5분께.
내가 그래서 사인
사인 10장 했잖아요. 5분이요? 그러면은 포스터 5개 더 준비.
네, 10개 드릴게요, 10개. 자, 10분께.
10장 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영웅님 지금 바로 이곳에서 5분을 추가했습니다. 더 5분께 더 드리고 싶으셔서 지금 10분께 총 오늘 행운을 우리 임영웅님의 친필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려주세요. 자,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5번! 5번, 5번.
자, 행운의 주인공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.
5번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?
여기 또 알파벳도 있고, 네. 아, 오, 아.
5열의 5번.
알파벳 5번 축하드립니다.
5열의 5번.
네, 자. 아직 9분이나 남았기 때문에, 자.